인생은 인연 따라 각자 도생하는 것. 생생변역, 생주이멸, 무상한 이치를 깨달아 욕망을 포기하면 그 즉시 행복하리라. 이 글을 쉽게 풀어보겠습니다. 인생은 인연 따라 각자의 입장과 처지가 생겨납니다. 인연은 이것이 있으므로 저것이 있는 자연 법칙에 따라 사물과 사물, 인간과 인간들 사이에 맺어지는 관계입니다. 그러니 인생은 그 인연을 따라 살아가게 됩니다. 인연 따라 살아가는 우리의 삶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변합니다. 모든 것이 변합니다. 생기와 왕성함도 변하고 빛이 많고 산뜻함도 변하고 바뀝니다. 모든 것이 생겼다 머물고 변화하고 소멸하면서 무상하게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므로 지혜로운 사람은 이러한 이치를 깨달아 욕심과 욕망을 버리면 그 즉시 편안해지고 행복해집니다. 나비가 앉았던 자리 한순옥. 이것도 사랑이라고 꽃이 피는구나. 이것도 이별이라고 꽃이 지는구나. 이것도 인연이라고 흔적이 남는구나. 잠시 머무른 자리가 참 고요하구나.